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BJ 베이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할 거는 자작 탈출맵 점프맵인데요. 제가 점프맵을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점프맵을 뭐였지? 걔가? 티오? 걔랑 티오랑 했을 때 분명히 걔가 저보고 그거를 점프맵 못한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이도 3 쩔구요. 제가 얼마나 잘하는데요. 이 다음 스테이지가 엄청 어려워요. 여기는 쉽겠지만 그 다음 스테이지가 엄청 어려워요. 호우 호우 아짜! 아씨. 아, 이 맵이 제일 어려워요. 간다, 차. 일단 점프맵 하는 게 쉬운데 저 마지막 저 얼음 저게 제일 어렵다니까요. 저는 쏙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어려워요. 으아! 하! I wanna take it 뽕이 짜이뽕! 헛! 나는 자연인이다! 됐다. 빨리 가려면 점프 뛰면서 가야 돼요. 너무 빨라. 이렇게. 너무 빨라. 오, 다 깼다! Love you! 다 깼어! 다 깼어. 다음 스테이지. 아, 점점 어려워지네. 짜증나게. 찌어나! 정빵씨야. 생각보다 이게 빡치네요. 이런. 아, 진짜. 저는 끝까지 살겠습니다. 끝까지 살아서 부모님 백숙해드릴게요. 그래, 장하구나. 마음만으론 괜찮다. 네 직업을 보렴. 넌 백숙이잖니. 그래서 백숙해준다고요. 패드립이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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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으! 그럼 이번에 삘이 딱 왔다. 이번에 죽으면 제가 카입 아니에요. <laughs> 허! 이번에 죽으면 진짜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진짜 이번에 죽으면 베이스라는 단어를 없애버릴게. 오케이? 이거 나의 생명이 달린 거야. 조집중! 조사이언! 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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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the party time, yeah. 좋구연. 아, 저 장벽 넘어. 으아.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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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렇게 못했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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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졌어. 죄송합니다. 불타오르는 불꽃공주로 변신! 불꽃공주! 이 버그 하나 있어요. 화염저항을 일단 먹어요. 화염저항. 화염저항 어딨어? 화염저항. 이거 화염저항 맞지? 아니네? 재상투. 됐죠? 먹으면서 천천히 들어갑니다. 우와. 으아. 이게 아니었는데. 뭐지? 이건가? 아니네. 이것도 재생이잖아. 이것도 재생이잖아.
재생 던지고 들어가기! 아니, 화염저항이 뭐지? 뭐지, 화염저항? 이건가? 아니잖아. 힘투잖아. 힘투! VVIP! 아, 화염저항 이거나. 화염저항을 뿌리고요. 안에 들어가요. 안 아프죠? 용암 속을 볼 수 있어요. 뭐요? Bedrock 보여요, 밑에? 여기, 여기, 여기. 이야, 이렇게 하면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Bedrock, 뭐 용암 속에 뭐 그런 거 잘 숨겨놓잖아요. 자, 이때까지 잘 보셨으면 좋아요야, 구독장, 구독장, 구독장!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액션!